꽂아야지.
에이, 부러질 것 같은데.
부러지면 또 해야지 뭐 어떻게.
너무 가늘지 않아요? 콘이?
가느다랄수록 좋아요. 굵으면.
어,
불이 더.
많이 떼야 되니까.
이게 뭐 하는 건데?
콘 꼬부라져 이제.
저 콘이 잠깐만 쓰러져야 꼬부라져야 다 유약이 익은 거예요.
예.
우리가 왜 뭐 SK 뭐 7번, 10번, 뭐 7번이 뭐 1250도, 뭐 10번이 뭐
아,
아이고 새삼스럽게 물어보시면 어떻게 해요?
1200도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난 저거는 몰라. 코는.
네모지케도 만들고 동그랗게 내가 그거 수집했잖아.
아, 그거요?
이렇게
아, 나 그런 거, 그것만 봐가지고.
바짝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꺼낸 거 이렇게 꼬부라졌나 안 꼬부라졌나 이놈이.
어, 어, 어.
<laughs>
음, 음.
장대 가마에서 요만한 구멍에서 이렇게 꺼내는 콘.
아, 나는 뭐, 요런 거, 요렇게 해놓은 거를 봐가지고.
그거를 갖다가 가운데다 꽂아놓은 거 흙에다.
음, 아,
저게 이제 딱 꼬부라져야 녹은 거예요.
네.
그래서 얘가 이제 열 받아갖고 노글노글해지면 꽃장 서 있다가 이제 휘어져요.
예.
아,
휘어지는 거 봐가지고 아, 지금부터 이제 유약이 녹기 시작하는구나.
그걸 이제 온도 측정하는 거죠. 이거요. 빨갛게. 불을 워낙 잘 떼니까 우리 예? 교수님이 그때 그 다 만들고 잘 익어서 나왔잖아. 가마 그거 몇 년 만에 한 번 뗀 거라 했잖아요. 그 조그만 가마.
아, 조그만 가마 그거 처음 된 거예요.
예.
그나마.
그니까.
그런데도 잘 나왔잖아.
그니까. 아이 그날 불 그때 둘이서 뗐나 혼자 떼셨나?
혼자
근데 그날 힘든 게 뭐냐면 끝나는 타임에 맞추는 게 더 힘들었어요.
<laughs>
불을 그냥, 예, 제대로 떼면 되는데 그 시간에
맞아.
예.
우리는 불 떼는 것보다 학교는 행사가 위주니까.
예. 근데 이제 그거를 막
그 또 남한산성 이번에 또 가마 또 축조하신다면서요.
그거 불 떼는 거,
예, 요번 이천 도자기 축제 끝나면
예.
5월.
5월 말부터 해서
잘 되네.
그 불, 예.
그러니까 왜 힘드냐면 불 떼는 건 쉬운데
예.
그 시간을 맞추는 거를 끌어야 되니까 그
시간을 맞추기 위해서요. 예. 그러니까 8시인가 몇 시에 도청에서 손님들이 오는데 그 시간까지 불을 떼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.
아,
그러니까
불을 안 꺼주고
아,
예.
떼기는.
그 전에 끝날 건데 계속 끌어줬다 그
음.
예.
얘기죠.
뭐 잡지나 이런 버질하고 그 신문에 나왔던 거 거의 처음부터 이렇게 중복되는 얘기가 많아요, 사실은.
어, 그러니까. 응, 응, 응. 응. 아니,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줘요.
예. 그거 이렇게 해서 드려요.
그 내가 좀 이번에 그거 새로 또 한다는 거 그것도 좀 이따 적어야 되고.
뭐 되나 본데.
음.
이거는 무슨 용도로 나온 거예요?
향로예요.
그건 향로예요, 향로.
어머, 예쁘다.
아.
누가 해줘서 모르지.
이런 거.
이렇게 한번 하면 끝나잖아요.
야,
자국, 손자국도 없고요.
예, 손자국이 안 나니까.
예.
요건 이제 그림 없는 쪽을 이제 찝어서 이게 그 단장님 건가 보다.
뭐 글씨 그래요?
예.
질 잘 그린 거.
<laughs>
야, 참.
아니 이게 원본이 좋으니까 다 카피본 아니야, 대표님 거.
그러니까요.
응?
대표님 거 다 카피본 아니야 다.
그치, 카피한 거지.
아, <laughs> 아, 내 거.
<laughs>
아, 보라색 꽃이 이쁘다고. 다들. 꽃보다도 색깔이 이쁘니까 다들 이뻐 보이는 거야, 지금.
그래서 지금 이거 시유하는 거는 이 핸드 페인팅은 산화용이잖아요.
네.
예.
근데 우리 가마는 저 장작가마 환원이니까.
예. 아유, 뭐.
아, 바쁘면 좀 이따 나오고.
돼?
바쁘면 좀 이따 나오라고.
아니야, 그거 봐야지.
아, 아, 소리 되네.
소리 나네?
커.
아, 역시 기술자들이라.
예. 거기 뭐, 아, 이게 장작 뽀개는 거예요?
네, 내려온다.
예.